안녕하세요. 날씨가 많이 추워졌네요. 송내열방교회 김정우목사입니다. 어, 오늘은 다름이 아니라 코로나 팬데믹 사태에서 없어진 만 천 개 개척교회 작은 교회들과 또 앞으로도 계속 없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는 얘기를 듣고서 거기에 대한 어떤, 어, 대책이랄까 좋은 어떤 기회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제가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어, 뿐만 아니라 우리 합동동신총회 신학교와 그리고 총회 사무실 어, 이를 마련하기 위해서 좋은 대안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택시전도 십 년 십 개월 만에 졸음운전사고 두 번으로 이제 택시는 더 이상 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어, 그런데 하나님께서 뜻하지 않은 그런 단체에 동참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어, 예배 회복을 위하여 함께 힘쓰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것도 이번 토요일 날, 어, 그냥 종지부를 찍으려고 합니다. 어, 무엇보다도 우리가 영성이 중요하죠. 근데 거기에 걸맞는 인성이 갖춰질 때 복음 전파는 원활하게 지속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인데, 어, 나하고는 조금 다르다 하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 어, 생각지도 않은, 어, 상임 총재라는 중책을 맡게 되었는데, 어, 더 이상 계속 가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만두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감사하게도 그 단체를 후원하겠다라는 그런, 어, 집사님이 한분 찾아오셔서, 그분 이름이 홍원표 집사님인데, 어, 지금 동원, 동원 장로교회인가? 어, 동암장로교회, 동암교회 아마 출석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분이 지난 십일월 십일일 날, 어, 이렇게 기독교 사모신문에 이렇게 보도가 됐듯이 저희가 큰 오 주년 감사 예배를 드렸어요. 근데 그 예배 드릴 이틀 전에 임원회를 가졌는데 찾아오셔서 이런 귀한 단체는 좀 후원하고 싶다라고, 어, 백만 원 후원도 했을 뿐만 아니라 너무 좋은 정보를 이렇게 듣게 되어서, 아, 하나님께서 우리 총회 신학과 총회 본부를, 어, 마련할 수 있도록 이런 정보를 듣게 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뭐 지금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거의 좀 연세들이 있는 분들이니까 우리가 자라나올 때 그 과정들을 생각하면 금방 이해가 될 겁니다. 옛날에는 우리가 식품을 살 때 동네 구멍가게에서 샀어요. 그러다가 칠십 년대 들어서면서 슈퍼마켓이 생겨나기 시작을 했고요. 십 퍼센트 싸게 주니까 거의 다 이제 구멍가게에서 슈퍼로 옮겼지요. 그러다가 구십 년대 지나면서부터 대형 할인마트가 이렇게 출현하게 됐습니다. 이마트나 홈플러스 같은. 그러다 보니까 대다수의 소비자들은 한꺼번에 이제 가서 식품이나 어떤 필요한 용품들을 구매하는 그런 추세가 되었잖아요. 근데 작년부터 어, 그 대형 할인마트도 매출이 줄어든다라는 뉴스 보도가 나오더라고요. 그 이유는 다른 것 아닙니다. 요즘 젊은이들은 어, 인터넷으로 온라인 쇼핑을 하다 보니까 편하게 집에서 이제 주문하고 어, 집에서 물건을 받는 그런 시스템이 이렇게 번져나가고 있거든요. 근데 그 후원업체로 어, 자원에서 오신 그 본부장님이 주식회사 믿음일이라는 식품회사 본부장이에요. 음, 알고 보니까 인천에서 신앙생활을 오래 하셨더라고요. 근데 이런 단체는 너무 뜻이 좋다고 교회 본질 예배 회복 그 이름부터가 어, 정말 탁월하잖아요. 저도 사실 그것 때문에 동참을 했던 것인데 어쨌든 후원 업체를 이렇게 자청해서 왔었거든요. 근데 그 얘기를 듣는 순간에 어, 정말 대단한 어, 대표가 어, 운영하는 회사다 하는 것을 직감했습니다. 우리들이 요즘 섭취하고 있는 모든 식품의 그 맛은 어, 천일염을 주로 씁니다. 근데 그 천일염 속에는 미세 플라스틱이 굉장히 많이 함유됐다는 그 뉴스 보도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 회사 대표는 어, 임실하면 다들 아시죠? 치즈로 유명한데 그 지역에서 어, 미세 플라스틱을 이렇게 제거하는 구십오 퍼센트 이상 이렇게 제거한 어, 소금을 생산한다는 것을 알고 그 소금만 사용을 합니다. 너무너무 우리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좋은 그런, 어, 소금이기 때문에 사용을 하는데 주변 식품회사 사장들한테 그 얘기를 들려줬더니 다들 반갑게 듣기는 하지만 시행하는 식품회사는 지금까지 단 한 군데도 없다는 겁니다. 어, 믿음일 그 회사 외에는 없다는 거죠. 이유는 그 소금값이 다섯 배 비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윤을 추구하는 식품회사에서 그런 식품을, 고급 식품을 쓸 수가 없는 거죠. 그러나 이 정승관 대표라는 이분은요, 어, 참으로 보통 찾아보기 힘든 그런 분이에요. 우리 교회 매달 한 번씩 이렇게 어, 교회 운영비를 이렇게 헌금하는 집사님이 대구에 사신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 천심한의원 김 집사님이 제 카카오 스토리를 보고 난 다음에 연락을 했더라고요. 혹시 목사님 이미지가 흐려질까봐 너무 염려되어서 연락을 드렸다 그러면서 그 주식회사 믿음일이 다단계 업체 아니냐고 이렇게 질문을 했더라고요. 그러면서 그 회사를 좀 더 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그런 연락이 왔기에 한 시간 한 십 분 정도인가 그 정승관 대표라는 분이 직접 사업 설명하는 그 영상을 제가 새벽에 두 번 연속 봤습니다. 그 동영상을 보면서 얼마나 눈시울이 뜨거워지는지, 아, 세상에 이런 사람이 다 있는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소시지 그러면 어, 독일이 종주국이잖아요. 그 유럽에서 그 유명한 소시지 어, 이 대표님이 이천십구 년도에 음식, 그러니까 육가공 식품 올림픽에 출전을 해서 금메달 일곱 개, 은메달 일곱 개, 동메달 세 개인가 어쨌든 도합 메달을 열일곱 개 얻은 정말 대단한 어, 세계적인 식품 회사더라고요. 그래서 임실군은 물론이고 전라도에서 대표 음식으로 지금 홍보하고 있는데 국가대표 선수들이 전부 다 거기서 만드는 소시지하고 닭가슴살을 먹어요. 닭가슴살 먹기 얼마나 퍽퍽하고 맛이 없잖아요. 그런데다가 미세 플라스틱까지 들어가 있다 그러니까 일반 그런 어, 소시지나 닭가슴살은 먹지 않아요. 그래서 어, 국가대표 선수들 거의 다가 어, 이, 이곳에서 생산하는 식품을 먹고 있는데, 중요한 것은 이러한 시스템이 이제 시작한 지 삼 개월 남짓밖에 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이 정보를 제대로 알고 있는 사람은 많지 않다는 거죠. 그 정승환 대표께서 내일 모레 우리 교회 오후 세 시에 와서 한 시간 동안 직접 그 사업 설명을 할 텐데, 저는 이것이 그야말로 작은 교회들, 개척교회들 어, 도울 수 있는 절호의 정보고 기회라고 저는 판단이 되어졌습니다. 제가 그 정보를 듣는 순간에 어떤 생각이 났는고 하니, 이 많은 다단계 업체들이 있잖아요. 네트워크 마케팅, 뭐 대표적인 암웨이 같은 그런 경우도 가입비가 들어가야 되고요. 매달 마감을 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그 직급을 지키기 위해서는 필요 없는 물건을 사재기하는 그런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왜냐하면 이십 년 전에 제 밑에 밑에 아오가 어, 암웨이 다이아몬드를 수년간 지속했기 때문에 그 동생이 사업 설명하는 걸 여러 번 들어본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무리 열심히 활동을 해도 그런 어, 리스크가 있어서 결국 성공하지 못하고 어, 웬만큼 열심히 활동을 하다가 집에는 재고만 쌓이는 그런 부작용들을 주변에서 많이 봤습니다. 근데 이 회사는 그런 시스템이 아니라는 거죠. 생산자가 직접 최고의 식품을 만들 뿐만 아니라 소비자와 직거래를 하는 겁니다. 어떤 가입비가 있는 것도 아니고 스마트폰, 휴대폰 하나로 본인이 직접 가입을 할 수 있고 회비도 없습니다. 물론 의무사항도 전혀 없고요. 직급이나 월말 마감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정말 하나님께서 좋은 기회를 주셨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제가 드리는 이 말씀을 공허한 얘기로 들릴 수도 있을 겁니다. 근데 이, 삼 년 안에 우리 총회 신학교, 총회본부 얼마든지 마련할 수 있는 길이 열렸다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적지 않은 돈이거든요. 사실 어, 전면 기사 낼 때 오십만 들어간다는 거. 그 기사를 내면서 제가 십일 면에 어, 다른 기사를 냈습니다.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이 믿음일 회사에 대해서 어, 정보를 모든 목사님들이 공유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제가 신문에 이렇게 게재를 했습니다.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라는 이런 타이틀로 제가 어, 목회단장 칼럼을 내보냈는데 그대로 실렸거든요. 이 내용은 다른 것 아닙니다. 우리가 복음을 외칠 때 그 복음 속에 엄청난 하나님의 축복과 약속이 들어있음에도 불구하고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는 자들 얼마나 많습니까? 이 세상에서 가장 불쌍하고 비참한 영혼이라고 저는 그렇게 여기고 있습니다. 근데 이 좋은 정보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들었다 할지라도 거기에 그대로 적응하지 않고 내 삶에 적용하지 않는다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것이거든요. 거기에 걸맞게 중요한 것이 바로 타이밍입니다. 이제 이 회사가 이런 사업을 펼쳐나가기 시작한 지 석 달 남짓 지났기 때문에 아직 이 정보를 모르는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차피 우리가 소비생활을 해야 되는데 식품을 사드려야 되는데 그것을 굳이 어, 할인마트까지 갈 필요도 없고 결제하기 위해서 줄 서서 기다릴 필요도 없고 전혀 시간 낭비하지 아니하고 집에서 얼마든지 주문할 수 있는데 회원 가입만 하면 돈도 들지 않고요. 그리고 마감도 없고 직급도 없다 그랬잖아요. 어차피 내가 사 먹을 식품을 내게 만들어주는 그 쇼핑몰이 생깁니다. 온라인 쇼핑몰이. 내 휴대폰으로 이제 회원 가입을 하게 되면 자동으로 그것이 마련되지거든요. 플랫폼이라 그럽니다. 그 플랫폼에 수많은 식품들이 들어와 있습니다. 유명한 그 우리 시중에 팔리고 있는 어떤 추어탕이라든가 뭐 그런 음식들이 런칭이 되고 있는데, 추어탕집 가면 보통 만 천 원, 만 이천 원, 만 사천 원까지 하잖아요. 근데 사천오백 원에 똑같은 제품을 집에서 받아 먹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거든요. 그래서 아, 이것이 하나님께서 정말 제가 총회장 이 년 연임하면서 마음이 많이 아플 때가 있었어요. 어, 무엇보다도 총회를 한번 제대로 열 수 있는 그런 건물이 없다 보니까 기도원이나 수양관 같은 데 빌려서 총회를 할 때도 그렇고 신년 할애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것들이 참 마음이 너무 무겁고 아팠습니다. 숙제였습니다. 그리고 총회 신학교도 제대로 운영이 되어지려면 건물이 번듯하게 세워져 있다라면 학생들도 많이 몰려들 수 있을 것이고, 뿐만 아니라 교수들도 떳떳하게 정말 명함을 내밀 수 있는 그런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장기영 목사님께서 지금 현재 어, 우리 교단을 위해서 내놓은 그 건물이 이제 앞으로 사 년도 채 남지 않은 그런 기간이잖아요. 그 전에 모든 것이 마련될 수 있도록 정말 기도해 왔는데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대한 응답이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허황된 꿈이라고 보실 수 있는 분도 없잖아 있겠지만 삼 년 후를 지켜보시면 아마 확인이 될 겁니다. 어차피 우리는 식품을 사 먹어야 되고 그 식품은 끊임없이 재구매를 이루어야 되는 겁니다. 내가 지금까지 이용하던 그런 가게, 슈퍼, 할인마트가 아니라 정말 나에게 만들어지는 그 온라인 쇼핑몰을 활용을 하면 그 플랫폼을 통해서 내가 집에 가만히 앉아서 어디에서든지 휴대폰으로 주문하게 되어지고 집까지 무료 배송되는 그 식품을 계속 재구매해 쓸 뿐만 아니라 먹어보니 맛도 너무 좋거든요. 너무 값도 싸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가족들과 친구들과 이웃들에게 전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들의 모든 구매하는, 어, 식품들이 내 매출로 잡혀지도록 그런 시스템이에요. 그러니까 구정 광고만 제대로 해도, 어, 수입이 보장되어지는 그런 시스템이기 때문에 제가 제일 먼저 가입을 했습니다. 교회 본질 예배회복 운동본부 돕기 위해서 그 본부장이 와서 설명하는 것을 듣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 동생이 암에 다이아몬드를 수년간 했기 때문에, 어, 어깨 넘어 들은 얘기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동참을 했고, 어, 본부장 되시는 분이 사업 설명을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우리 교회에서 그 직접 대표님이 그 정승관 대표라는 분이 직접 오셔서 사업 설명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야말로 수요일마다 오후 세 시에 이곳에 와서 그 정보를 듣는 순간에 분명히 뭔가 어, 잡히는 게 있을 겁니다. 뜬구름 아닙니다. 분명히 손에 잡힐 수 있는 것이 어, 뭐냐 하면은 이게 시작된 지 석 달밖에 안 되다 보니까 이 정보를 모르는 사람 대단히 많습니다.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빨리 동참을 하셔서 어, 회비 없지, 뭐 의무감 없지, 리스크 없지, 어, 어떤 복잡한 절차가 있는 것도 아니고 스마트폰만 있으면 내 쇼핑몰이 만들어진다는 것, 그것도 무료로 만들어진다는 것을 어, 전부 다 인지하시고 정말 우리 합동동신총회 어, 본부가 마련이 되어지고 총회 신학교가 번듯이 이렇게 준비될 수 있는 그런 절호의 기회라고 제가 판단이 되어져서 이 시간 이 자리를 마련한 것이니까 우리 모든 어, 동역자 여러분, 정말로 교단을 위하고 한국 교회를 위하고 또한 우리 동아신학교를 위해서 귀담아 들어보시고 확인해 보시고 동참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내일 신학교 이사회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